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우리 지역 남원에 있는 서남대학교가 폐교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교육부의 지방대 죽이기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와 관련해서 남원시 서남대 정상화 이정린 공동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까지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까지 상황은 이제 교육부에서요, 서남대 정상화를 위해서 교비 횡령한 330억 원을 갖고 오면은 학교 정상화를 해주겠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시립대 그리고 삼육대가 지금 두 곳이 학교 정상화 계획서를 냈는데, 교육부에서는 이 330억을 입증을 못하니까 두 곳은 불수용 반려하겠다 이렇게 지금 결정된 상황입니다. 근데 교육부에서 주장하는 330억을 입증하는 부분은 2012년도에 감사의 지적사항입니다. 학생들의 등록금을 이용하는 설립자가 빼갔기 때문에 330억이란 돈은 다시 학교에다 그대로 넣어야 하기 때문에 학교 정상화를 하는 그러한 기관이 오면은 330억을 학교에다 넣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서울시립대나 삼육대에서는 330억 교비 횡령한 부분은 설립자가 집어넣어야 될 부분이고, 다시 학교를 정상화하는 기관은 330억 외에도 다른 돈은 자기들이 학교에다 넣겠다 이렇게 계속 주장하는데, 교육부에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시립대나 삼육대에서 내는 정상화 계획서는 교육부의 지금 관행에 맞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불수용으로 지금 내려지는 부분입니다.
배경 지식을 조금 드리는 차원에서 그동안에 서남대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관심이 없었던 분들은 서남대학교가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폐교 위기까지 갔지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91년도엔가 문을 열었죠.
네.
20년이 지금 넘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말씀하신 구재단의 이 그 모 이사장께서 학생들이 낸 돈이죠. 300억 원이 넘는 돈을 횡령하면서부터 문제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지금 박원순 시장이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서울시립대가 서남대를 인수할 수 있도록 그런 취지겠죠.
저희들이 이제 파악하기는요, 어제 이제 청와대 국무회의의 석상에서 우리 이제 박원순 시장님께서 서남대 인수하는 목적에 대해서 설명한 것 같습니다.
서울시립대에는 서울시립병원이 있습니다. 또 서울시에 우리 지역으로 따지면 이제 도립병원 같은 그런 거점 병원들이 많이 있는데, 박원순 시장님이 주장한 부분은 지금 공공의료 서비스에 대한 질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의대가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난번 국가 재난 상황이 닥쳤던 메르스처럼 이러한 질병이 왔을 때 이게 그런 수용하는 병원들이 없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국가 공공기관에서는 그걸 수용해야만 하는데 질 좋은 의사들의 그 서비스, 질 좋은 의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공공의료 서비스를 차원을 높이기 위해서는 의대가 꼭 필요한 부분이다.
안녕하십니까. 이 서남대 정상화 인수기관으로 서울시립대하고 또 다른 민간 기관이 서남대에 있는 입장문이 있고.
그래서 지금 남원에 있는 서남대를 인수를 해서 서울에 있는 공공의료기관뿐만이 아니라 우리 남원에 있는 의료기관 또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들의 질 향상을 높여서 국가 재난 상황이 닥쳤을 때 이런 개인 병원이 아닌 공공의료병원에서도 이러한 질병을 수준 높은 의료 수준으로 막아낼 수 있도록 공공 의료 그 질을 높이기 위해서 서남대를 꼭 인수해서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주장하고요.
예.
서울시립대는 처음 경성농업고등학교로 출발했습니다.
예.
지금 서울시립대에는 농생명과에 관련된 과들이 많이 있는데 이 과를 남원에 내려서 지리산과 어울리는 그러한 농생명을 유지시키는 그러한 학교로 만들고 싶다 이런 것을 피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실 교육부에서는 폐교라는 말은 단어는 사용하지 않았고 강력한 구조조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의역해서 받아들이기에는 이제 폐교 수순이다 해서 온 뭐 SNS 상이라든지 뉴스 지면을 보더라도 이제 폐교에 들어가는 걸로 얘기를 하는데 일말의 희망도 없습니까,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교육부에 계속 저희들이 이게 어제 오늘이 일이 아닙니다. 교육 이 서남대 문제는 10여 년이 지난 얘기입니다. 지난 98년도부터 시작됐던 부분입니다.
예.
설립자 이홍하 씨가 우리 서남대에서만 교비 횡령 금액이 333억입니다. 서남학원이 아닌 또 서호학원, 신경학원 이렇게 학원들에서 교비 횡령한 돈이 1,004억입니다. 이렇게 많은 교비를 횡령했는데 지금 교육부에서 바라보는 부분은 죄는 딴 사람이 짓고 벌은 딴 사람이 받는 격입니다. 지금 서남대는 우리 지역이 잘못하거나 또 교수들이 잘못하거나 학생들이 잘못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서남대가 유치한 부분은 지금 3도가 유치하는 중앙에 있습니다. 전라남도, 경상남도, 전라북도에 인접해 있는 전라북도의 동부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네.
이 학교가 잘 나갈 때는 6천 명이 넘는 학생들이 있던 학교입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지금 학생 수가 서서히 줄는 부분은 이 설립자로 인해서 학교 이미지가 훼손돼서 이런 부분이지, 지금 이 삼도 주변에 있는 학생들은 우리 서남대에 오기를 굉장히 희망하고 또 가까이 있는 학교에 다니면서 또 취업 걱정 없는 이런 학과를 선택해서 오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교육부에서 바라보는 부분은 지금 교육부에서 지금까지 밀려왔던 행정을 처리하는 데란 이런 단순한 논리로 지금 접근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서남대는 설립자의 잘못이지 학교나 우리 지역이나 교수들이 잘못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교육부에서 지금 주장하는 적폐청산 이 부분은 진정한 이 관리 감독을 잘못한 교육부의 잘못이 있는 것이지 학교는 잘못이 없다. 꼭 서남대는 폐교가 아닌 정상화 돼야 된다. 저희들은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네. 한때는 재학생이 6천 명에 육박했었는데 이제는 900명 정도. 혹시 최근에 학교 가보셨습니까? 아이들 공부는 하고 있던가요?
예, 저희들 여러 번 갑니다.
너무 어수선해서요.
갈 때마다 좀 안타까운 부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학교를 이렇게 정상화하는 부분은 이제 5년 동안에 걸쳐졌던 부분인데요. 그쪽 교수님들은 지금 5년 동안 1년에 4번의 월급을 받아가면서 이게 생계에 이렇게 위협을 느껴가면서까지 학생들을 정말 취업할 수 있는 학생들을 만들기 위해서 열정을 쏟는 모습 봤고요. 우리 학생들은 지금 이 교비가 투입이 안 되다 보니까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직원들도 많이 떠났다면서요. 버티다 버티다.
예, 그러죠. 그런 분도 많이 계신데, 지금 제가 그 서남대 가서 보고 느낀 점은, 지금 이 서남대 재학생 학생들을 보면은 학교를 졸업하는 스펙을 싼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이 학교를 졸업해서 내 취업하는 그러한 과를 선택해서 오는 학생들입니다.
예.
그 학생들의 또 몇몇을 보면은 우리 지리산권의 주변에 있는 서민, 노동자, 농민의 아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좋은 학교 가서 또 방값 걱정, 또 뭐 학교 다니 출퇴근할 때 그런 비용 부담 없이 우리 서남대를 다니면서 이렇게 취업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다니는 걸 보고, 정말 저희들도 이 학교는 꼭 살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그 이모 이사장이 지금 구속돼 있는 상태죠.
예, 그러죠.
네.
지금 사법적인 엄중한 판단을 받아서 지금 교도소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부분은 교육부에서 정확히 이 부분을 파악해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장의 횡령으로 인해서 그 피해는 지역사회와 재학생, 학부모가 지금 떠안아야 되는 상황인데, 남원시 의회라든지 또 그 시민들, 도민들 입장에서는 교육부의 늑장 행정에 대해서도 불만이 크다고요.
예.
어떤 점 때문입니까?
그 교육부의 지금까지 진행된 과정을 저희들이 지켜보면은 처음부터 이 서남대 정상화에 대한 그러한 의지는 전혀 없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서남대를 정상화하겠다는 그러한 기관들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갈 때마다 교육부에서는 자기들 입맛에 이것이 안 맞다, 이것이 충족이 안 된다 해서 계속 반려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교육부의 관료들이 바뀔 때마다 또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예.
처음에 가면은 이제 분리 매각도 가능하다 이랬는데 또 다른 관료가 오면 분리 매각은 안 된다 이렇게 합니다. 또 모든 것을 여건을 갖춰서 가면은 이제 구재단과 동의가 필요하다 이걸 또 요구합니다. 또 구재단과 동의도 하겠다 이런 부분이 가면은 또 교육부에서는 또 다른 것을 또 조건을 제시합니다.
예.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끌어온 것이 5년 동안 이렇게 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최종적인 우리 삼육대와 서울시립대가 이렇게 가는 부분을 저희들이 지켜보고 어느 기관이 가든 서남대를 정상화 시켜줄 수 있는 기관을 만족스럽게 하는 부분을 가더라도 교육부는 전혀 의지가 없었다 저희들은 이렇게 파악하는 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지금 현재 신입 정원이 대학이 55만 명인가 그런데 3년 뒤인 2020년에는 40몇만으로 이제 10만 명 이상이 줄어든대요. 학령 인구 감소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강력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첫 신호탄이 서남대가 아니냐, 희생양이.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구색을 맞춰 가져가더라도 만족을 못 시키는 거죠. 의지가 없다 보니까 교육부에. 어떻습니까? 그런 얘기까지 나오던데요.
그 부분은 이제 교육부에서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교육부 얘기대로 한다면 저희들도 그 부분은 다 또 수용하고 알아듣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 노령화 시대에 되고 또 인구가 감소하다 보니까 학교 정원은 계속 줄어가는 부분도 저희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가 위치하는 그 거점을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학교에 있는 과들이 어느 과들이 있는지, 그런 거, 지역과 상생하는 과들이 있는지, 또 학교 거리라든가 이 다니는 그러한 위치도 잘 봐야 될 것입니다. 서남대는 이제 91년도에 인가를 해줬는데요.
예.
인가를 해줄 때는 전라북도 동부권 내륙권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삼도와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대학은 지금 이제 많은 과를 이렇게 계속 유지해가는 부분이 아니라 정말 학생들에게 취업과 연계될 수 있는 실속 있는 과를 유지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남대는 의대가 있는 부분입니다. 의대를 인가해 줄 때의 목적은 지금 저희들이 알기로는 지역을 거점으로 해서 주는 부분입니다. 그냥 더 이상 TO도 없습니다. 이 의대를 인가해 주는 부분은 지리산 동부권의 의료 취약지구에 의대를 설립해서 정말 질 좋은 의대생들을 양성해서 그 지역에, 낙후 지역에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가를 해줬던 부분입니다.
예.
근데 지금에 와서 이제 인구도 감축하고 정원이 줄기 때문에 학교를 폐교하겠다 이런 부분은 교육부 교육정책이 저는 잘못됐다 이렇게 봅니다. 교육은 백년대길입니다. 백년대길을 내다봤을 때 지역과 그리고 그 지역의 여건에 맞는 인가의 목적에 맞는 학교를 계속 유지하는 부분이고, 과가 만약에 줄은 부분은 그 지역에 맞게 폐과시키고 또 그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과는 또 다소 신설해 줘서 학교를 작은 규모지만은 내실 있는 과로 학교를 만들어서 그리고 지역에 있는 우리 학부모들도 학비 걱정 그리고 방값 걱정 이런 부담 없이 좋은 학교 다니는 게 아니라 학교를 졸업해서 취업해서 연장될 수 있는 이런 학교로 유지돼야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부분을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예. 공동대책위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지리적으로도 아주 좋은 위치에 서남대가 자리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의대야 지금까지 뭐 10년 넘게 이제 전국적으로 정원이 동결된 상태였는데 지금 한 50명 가까이 되죠, 서남대가.
예, 예, 지금 49명입니다. 예.
네, 이 의대를 노리는, 호시탐탐 노리는 곳들이 참 많다면서요.
예. 이게 우리 전라북도 도민 분들은 꼭 이 부분은 정말 이 기회에 좀 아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이 서남대의 의대 폐과라 이 부분은 이제 5년 전부터 흘러나왔던 얘기입니다. 이 5년 전부터 이제 전라남도의 이제 정치 실세들이 술술 흘러나온 얘기는 남원의 서남대 의대가 폐과되면 자기 지역으로 유치하겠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목포나 순천 뭐 이쪽으로요.
예, 그러죠.
네.
근데 만일에 이번에 우리 남원에 있는 서남대가 폐교가 돼서 의대가 우리 전라북도가 아닌 또 전라남도 또 다 다른 시도로 뺏겼을 때 우리 전라북도 도민의 자존심을 짓밟는 일이고 또 특히 우리 남원 시민의 심장을 빼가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지역에 거점을 해서 낙후 지역에 의대를 신설해 줬는데 이것을 교육부 입맛에 안 맞다는 부분으로 논리로 폐교를 시켜서 이것을 다른 지역으로 가져간다는 부분은 이것은 저희들 우리 전라북도 도민의 자존심을 짓밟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꼭 지켜야 된다. 그래야만이 우리 후손들에게도 떳떳하게 우리 전라북도 세가 약한 게 아니라 이것은 우리들이 꼭 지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도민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의대 정원이 50명이면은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아, 그러죠.
네. 매년 그 50명의 의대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참 상당한 TO인데, 또한 지역사회에 대학 하나가 있고 없고가 경제적으로 미치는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나죠.
예.
계량화해서 숫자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한때는 뭐 5천 명, 6천 명 육박했을 때는 그래도 학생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교직원들 있고 하면서 괜찮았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지금 우리 서남대 주변에는 이제 원룸 촌에 이루는 마을들이 몇 개 마을이 있습니다. 이제 학교 주변에 상가가 좀 있고요. 그 주변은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 학생들이 이제 도시 중앙에 상가가 형성된 지역인데 이제 도통동과 향교동 주변에 그래도 이제 밤이면은 그래도 젊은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부분을 저희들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만일 서남대가 폐교돼서 이제 학생들이 빠져나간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날에도 지금 인구 감소로 인해서 지역이 계속 이렇게 그러죠.
젊은 인구가 자꾸 빠져나가잖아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저는 수차 강조하지만 이제 그 지역이 잘 되려고 하면은 세 가지의 울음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네.
하나는 여인애들의 다듬이 소리입니다. 이거 살림을 잘한다는 얘기겠죠.
예.
또 하나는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나야 된다는 얘기죠. 미래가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하나는 또 이제 책 읽는 소리가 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그 지역의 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이 지역에는 정말 이렇게 학교가 있다는 부분이고 또 희망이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남원에 이 학교, 대학교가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서남대가 딱 하나 있는데 이것을 폐교한다는 부분은 우리 남원의 미래를 빼가는 것이다. 미래가 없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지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네. 교육부도 그동안 뭔가 결정을 내려주지 못하고 지지부진하게 끌어왔던 점도 어쨌든 시민들에게 지금 원망을 사고 있고요. 그나마 서울시립대에서 5년간 2천억이 넘는 돈이면 엄청난 돈입니다. 그 시의회 예산 통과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기존의 이모 이사장이 횡령한 금액 330억 원을 채워 넣어야 된다.
예.
그렇지만 그 돈이 예산, 시민들의 예산으로 메워져서는 안 된다고 또 교육부가 입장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절충이 안 돼서 지금 진행이 안 된 거잖아요.
예.
그 부분을 꼭 채워 넣어야 됩니까? 330억 원을.
그 330억을 주장하는 부분은 이제 2012년도에 감사의 지적사항입니다.
네.
이제 감사 지적사항에는 이제 학생들이 낸 등록금을 학교에 투입해야 되는데 설립자인 이용화 씨가 이 330억을 가져다가 다른 학교를 설립하기 위해서 이 돈 가지고 이제 땅을 사는 부분에 이제 적발됐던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교육부에서 지금까지 저희들이 이게 주장했던 이게 정책이 오락가락했던 부분은 과거 사분위에서 진행됐던 부분에 보면은 이런 비리 사학에서 교비 횡령한 부분에 대해서는 선 지급, 선 이게 이행하는 부분이 없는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유독 이 서남대에 관련된 부분만 이렇게 주장한 부분에 있어서는 교육부의 정말 그 비리 사학의 주범인 이용화의 그 재난을 감싸고 보호하는 데만 급급해 있기 때문에 이 330억을 꼭 현금으로 넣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다.
예.
저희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폐교가 됐을 때 남아있는 이제 학교 재산을 처분하게 되면 그 구재단 이사장에게 다시 남아있는 큰 금액이 돌아가게 돼 있다면서요.
예.
그 구조를 좀 말씀해 주시죠.
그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교육부하고 논쟁을 굉장히 많이 했던 부분입니다.
예.
만일 서남대를 폐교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330억 교비는 없어지는 그 부분입니다. 학교가 없기 때문에 330억 학교에 투자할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러죠.
다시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330억은 그러면은 이용화 설립자가 부채 탕감해주는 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이제 그 학교 재산이 이제 정리되는 과정에 이게 서남학원의 정관에 의하면은 학교를 폐교 절차를 밟아서 재산 정리가 된다고 하면은 서남학원과 자매 결연이 맺어 있는 신경학원입니다.
예. 네.
근데 신경학원은 또 우리 설립자 이용화의 설립자 딸이 운영하는 신경대학입니다. 이 학교 재산을 다 정리한 나머지 재산은 신경학원에 귀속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교육부에서 폐교를 하게 된다면은 설립자 이용화의 330억 또 탕감해 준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딸에게 귀속시켜 준다.
탕감되고 남아있는 재산을 또 다시 가져가고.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들이 또 국회에 찾아가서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야, 이거 문제인데요.
근데 국회에서는 또 이 부분은 자기들이 이제 국회에서 법을 입법화해서 사학법을 제정해서 국고로 환수시키도록 자기들이 법을 제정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은 폐교시키고 난 뒤에 이렇게 한다는 부분은 이건 개가 웃고 소가 웃을 일이다. 그리고 그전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에서 사학법을 그렇게 제정하려고도 지금 손을 못 댄 부분인데 이제 서남대를 폐교시키고 나서 이걸 국고로 환수시킨다는 사학법을 개정한다는 부분은 정말 누가 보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정치권에서도 이걸 관심 갖고 이러한 지금 사학을 다시 되돌려서 다시 또 돈을 챙겨주고 탕감해주는 부분은 막아야 된다. 저희들이 줄기차게 좀 찾아다니면서 이 부분을 좀 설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새로운 인수자가 나타났을 때는 기존의 학생들 돈을 횡령했던 330억 원을 메워 넣고 또 발전 방안 관련된 돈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이제 폐교가 되면 그 돈을 갚아 넣지 않아도 되고 남아있는 학교 재산을 이제 뭐 교직원 체불 임금이라든지 그런 걸 다 내겠죠.
네.
그리고도 수백억이 지금 남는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 돈이 또 신경학원이라는 이모 이사장의 이제 가족에게 다시 돌아간다.
네.
그 학교 부지도 남원시에서 싸게 제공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 현 시세보다는.
그러죠. 그 처음 91년도에 이제 우리 남원에 대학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그때 우리 남원에 있는 이제 우리 유지분들이 모여서 우리 대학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 들어오는 부지의 땅값에 대한 부분은 공시지가 이하로 학교에 우리가 기부하는 쪽으로 하자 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학교에 줬습니다.
네.
그 부지만 해도 어마어마한 평수에 주는 부분인데 거기는 이제 종중 땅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종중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폐교가 된다고 하면은 이 재산 정리해서 다시 또 그 딸한테 준다는 부분은 아마 교육부에서 이런 부분까지 좀 면밀하게 좀 조사해서 봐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 교육부를
그 좋은 뜻이 다 사라지죠. 원망스럽겠습니다. 네.
원망스러울 뿐만 아니라 이 적폐청산에 우리 사람들의 폐교한 게 아니라 교육부가 없어져야 된다.
예.
저희들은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정도까지 지금 한이 맺히셨네요.
예.
네. 학생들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900명 학생들은 타 학교로 이렇게 옮겨갈 수가 있는 겁니까? 학생들도 지금 붕 떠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죠. 지금 그것도 이제 교육부에서 지금 이제 폐교가 되면은 학생들은 인근 학교로 이렇게 편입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희들이 이제 이 알아본 바에 의하면은 다른 학교 폐교된 부분에서 다른 학교로 이렇게 편입된 부분은 40%가 안 됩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은 그 법적인 그 받아라라는 그런 법 근거가 없습니다. 학교에서도 다른 학교에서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게 폐교가 되면 다른 학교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편입된다는 그런 보장이 없이 그냥 이렇게 교육부에서는 그냥 만연하게 부실학교 정리한다 이런 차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교육부 이러한 정책은 교육에 그냥 만연한 이러한 그 사학비를 척결하는 부분으로만 보기 때문에 그 뒷면에 있는 정말 우리 교직원 학생들 지역은 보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서남대 교육부의 그 폐교 수순 절차 들어가나라는 내용으로 지금 이정린 공동대표와 이야기 나눠봤는데, 뉴스 전달하는 사람 한 사람으로서도요, 우리 지역 관련돼서 뭐 기업이든 학교든 문 닫는다는 기사만 읽을 때 보면 제가 언제부턴가는 여기가 콱 막혀요. 예. 우리 지역에 왜 이렇게 희망이 없어질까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데, 마지막으로 준비한 말씀 또 있으실 것 같습니다. 남원 시민들 또 얼마나 또 애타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시겠습니까? 준비한 말씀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서남대는 이제 지역에서 지역경제 차원에서 서남대를 지키기 위한 그러한 이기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서남대는 이제 설립 목적에 맞게 우리 남원에 꼭 존치해야 합니다. 죄 짓는 사람이 따로 있고 벌 받는 사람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학교 문제는 교육부에서 갖고 있는 관리 감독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330억의 교비를 횡령할 때까지 교육부는 뭐 했는지 다시 한번 저희들은 묻고 싶은 부분입니다. 서남대가 폐교된다는 부분은 저희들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때도 우리 남원에 있는 서남대를 정상화시켜주기 위해서는 꼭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해줄 것이다 기대를 많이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통령 출범하자마자 장관 임명되자마자 이 서남대를 폐교 수준 받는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책위 그리고 우리 남원 시민들은 지금 실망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나 이 부분 대통령님을 비롯한 우리 정치권에 우리가 주장하는 부분이 왜 학교가 존치해야 될 부분인지 끝까지 주장해서 우리 서남대가 정상화될 때까지 저희들 마음 모아서 하나 돼서 꼭 지켜낼 때까지 우리 도민 그리고 우리 남원 시민 여러분들 같이 힘을 모아 주십사 이렇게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분명 느끼지만 남원 시민들, 학생들이 진정 원한 건 폐교가 아니라 정상화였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도려내고 학교가 다시 학교로서 기능을 하기를 원했었는데 희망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힘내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